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간밤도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3월의 마지막 주일, 사순절 넷째 주일을 보내고 진짜 오늘은 3월로서는 마지막 날인 3월 31일 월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사순절 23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맨 마지막 붙이는 이 문구는 불교에서 말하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같은 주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엔터키를 탁 치면 우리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주문 같은 것이 아니라 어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 이 말의 뜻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생각, 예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을 이루는 것이라고, 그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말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기도할 것입니다. 그 기도에, 내가 하는 모든 기도의 맨 마지막에 예수님, 내가 지금 드리는 이 모든 기도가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뜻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나의 기도와 소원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3월 31일 3월의 마지막 날, 우리가 사순절 묵상집 가운데 누가복음 12장을 가지고 오늘 말씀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7절, 22절, 31절 우리가 묵상집으로 나눠드린 그 말씀에 오늘 본문 12장 7절, 22절, 31절을 오늘의 본문으로 뽑아봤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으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의 머리털밭도 다 세신 바 되었다. 이거에 얽힌 이야기가 저는 저희 지민이가 어렸을 때 그 엄마랑 같이 이제 엄마가 재워주려고 누워서 지민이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자 지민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날 이렇게 집사람이 지민이를 위해서 예수님은 네 모든 것을 다 아셔. 지민이의 머리털 개수까지도 아시는데, 그러니까 지민이가 그거를 이렇게 듣다가 엄마 진짜 이 많은 머리털을 예수님이 다 아신단 말이야? 그럼 예수님은 네 머리털 하나하나까지 다 세고 계시는데, 제가 옆에서 있다가 장난기가 좀 발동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민이에게서 아마 슬쩍 이렇게 몇 개 뽑으면 그건 아마 모르실 수도 있을 거야. 그렇게 지민이에게 웃음소리를 했습니다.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셨다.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들풀을 봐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이 말씀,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어제와도 연관지어 볼 수 있겠습니다. 내가 일일이 미주알 고주알 콩나라 판나라 다 내 일에 있어서의 그 소원, 기도의 제목, 분시, 문제 이런 것들을 아뢰지 않아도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신 분이, 참새 한 마리도 그냥 공중에 날아가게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들의 백합화와 그리고 잡초들마저도 기르시고 먹이시는 그분이 너희의 모든 것을 책임지지 않으시겠느냐. 우리가 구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내 상황을 몰라서 내가 구해야 됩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할 것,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신다고요. 머리털 개수를 뽑아도 몰래 뽑아도 우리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이 아침 참새보다 귀한 우리, 들풀보다 귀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시고 친히 돌보십니다. 그것을 우리 속에 믿음으로 갖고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런 존재지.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 내가 기도해야 할 모든 것들, 내 소원과 그리고 내 몸에, 내 마음에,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지.
우리 주님께 이 시간 정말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이것을 기도합니다. 라고 정말 기도해야 할 것에 대하여 지진이 일어나고 산불에 또 전쟁이 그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멀리 있는 이웃은 사랑하기가 쉽다지요. 가까이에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귀찮음을 떨쳐내고 사랑을 보여줄 그럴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구하라고 하십니다. 이 아침 잠시 우리의 마음을 주께 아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3월의 마지막 날 주님과 함께 예수님이 1등으로 시작하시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